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이제 그 바야흐로 추석도 가까워 오고, 그 다음 큰 명절이 그 추석이 지나면 다음 큰 명절이 무엇이냐? 자, 임인년 설날이 가장 큰 명절이죠.
제일 좋아해요.
네네.
<laughs>
중간중간 어떤 절기가 있고 아직까지 남, 남아 있기는 하나, 어, 이번 시간에는 내년 임인년 해운년에 대박나는 띠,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요.
음, 좋습니다. 네.
자, 금년이 신축년, 흰소, 내년이 임인년, 흑범, 흑, 어, 흑호, 어, 이거에 대해서 지금 조금 말씀을 드릴 건데, 내년 해운년 그 청화가, 이거는 청화만의 개인적인 그 영입니다.
아, 그래요? 어,
그 보편적인 이야기는 아니고, 흑호 이러면 신피들은 뭐가 떠올라요? 딱 떠오르는 거.
주, 주술?
생각하지 말고 주술?
마술 뭐 이런 거, 예.
마술? 좀 신비로운 느낌? 음, 신비로운 느낌이 떠오르는구나.
네네네.
청화는 흑호 이러면 딱 떠오르는 게, 물론 이제 영적으로 받은 게 있어서 그렇겠지만 아주 늙은 호랑이가 생각이 납니다.
어, 그래요?
네, 아주 늙은 호랑이가 생각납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이 그 늙은 호랑이가 힘이 없느냐, 젊은 호랑이보다 더한 힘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또 왜 사람이 그렇잖아.
음,
청년들은 힘이 있지만 이성적인 판단이 조금 흐릿해지는 수가 있죠.
네네.
그러나 나이가 든 사람들은 굉장히 조금 이성적인 판단이 잘 하시잖아. 그런 측면에서 내년 임인의 그 운기는 조금 이성적이게 된다. 어, 사회가 이성적이게 된다.
음,
물론 기후변화에서 어떤 극한 상황, 모진 상황은 분명히 있을 걸로 봅니다만은 우리 인류 사회에 조금 이성적인 이, 이런 기운이 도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지금 대박띠를 호명을 할 건데, 이 대박띠들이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일을 해오신 분들, 장기적으로 오래 그, 그 노력하신 분들, 청화가 장담하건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대박으로 갑니다.
음, 네네.
이십일 년에 새로 시작했다거나 이십이 년에 새로 시작했던 이런 분들보다는 꾸준히 장기적으로 갔던 분들, 자기가 하는 업무를 꾸준히 했던 분들, 꾸준히 노력한 어떤 결과물이 드디어 임인년에 결실로 내게 다가올 띠들, 그 띠들 호명합니다.
음, 네네.
그 띠들 첫 번째 주자에 서는 띠가 말띠입니다.
그 다음 개띠, 어, 그 다음에 소띠, 어, 그 다음 토끼띠, 어, 또 하나 마지막으로 터질 띠가 뱀띠입니다.
개띠요. 소띠. 네네. 어, 예, 예.
네, 그 다섯 띠가 내년에 대박이 날 걸로 보는데요. 일, 이 년이 아닌 누적됐던 것들이 한 방에 터지면 어떻게 되겠어? 화산 폭발이야.
음,
화산 폭발입니다. 근데 그 화산 폭발에 이렇게 그 우리가 화산을 보면 마그마 방이 이렇게 존재를 하다가 어떤 기운에 압축이 돼서 팍 터지는 게 화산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마그마 방이 금전의 방이라는 거예요. <laughs> 금전이 짧게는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 누적돼, 누적돼서 이렇게 그 왔던 것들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해운년에 화산이 폭발하듯이 터진다.
네네.
정신없이 어, 돈 끌어모을 수밖에 없는 시기다.
네네. 음,
말띠, 개띠, 소띠, 토끼띠, 뱀띠 이 다섯 띠는 내가 그 한 업종에 장기적으로 근무를 하셨던 분들, 한 사업을 장기적으로 밀으셨던 분들, 한 품목을 계속 그 노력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 터진다고 봅니다. 여러 표현들이 있잖아. 숨만 쉬어도 대박나는 띠.
음, 네네네.
어. 항상 청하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정성을 들여도 무당 혼자서 뭐 굿만 한다고 바로 그 다음날 뭐 좋아지는 거 아니고 인간의 노력이 필요한 거고, 운기가 대단히 좋다고 해도 바로 터지는 거 아니고 인간이 노력해야 터진다. 그런데 오늘 논하고자 한 이 다섯 띠들 임인년 해운년에는 그 노력이 반드시 성과를 볼 수 있는 시기다. 이게 계묘년까지 밀고 갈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